생각의 정원입니다. 사람과 말을 시작해야 할 때 여러분은 혹시 그 첫 순간이 유난히 어려워졌다고 느끼신 적이 있으십니까? 젊었을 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말했고, 기분 나쁘면 기분 나쁘다고 말했고, 불편하면 불편하다고 바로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말을 꺼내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게 됩니다. 이 말을 해도 될까? 이 말을 하면 상처받지는 않을까? 괜히 관계를 어색하게 만들지는 않을까? 전화기를 들었다가 내려놓고 메시지를 쓰다 지우고 마주 앉아서는 인사만 하고 돌아선 적 아마 대부분 있으실 겁니다. 이런 변화는 약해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말을 못해서도 아닙니다. 사람을 무서워해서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사람을 가볍게 대하지 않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 마음에 어떤 흔적을 남기는지 이제는 너무 잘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말은 줄고 침묵은 늘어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침묵을 어른스러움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나이에 뭘 그런 걸로 괜히 말해서 분위기 흐릴 필요 있나? 내가 조금 참으면 되지. 겉으로 보면 모두 맞는 말처럼 보입니다. 성숙해 보이고 배려하는 것처럼 보이고 관계를 지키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조금씩 다른 일이 벌어집니다. 말하지 않은 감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저 말로 나오지 않았을 뿐 마음 안에 남아 있습니다. 이 감정은 시간이 지나면서 정리되지 않고 오히려 무거워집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정말 사소한 말 한마디에 그동안 눌러왔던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 나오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다시 자신을 탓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됐지? 내가 왜 이 말을 했지? 역시 말 안 하는 게 나았나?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문제는 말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아닙니다. 문제는 언제나 하나입니다. 어떻게 시작했느냐입니다.
관계를 바꾸는 것은 긴 설명도 아니고 논리적인 설득도 아니고 말을 잘하는 기술도 아닙니다. 놀랍게도 관계를 바꾸는 건 처음 던지는 한마디, 같은 말을 해도 어떤 첫말로 시작하느냐에 따라 상대의 마음은 열리기도 하고 순식간에 닫히기도 합니다. 그 차이는 단 몇 초 말을 꺼내는 순간에 이미 갈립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60대 이후의 삶에서 가장 많이 부딪히는 인간관계 속에서 품위 있게 할 말은 다 하면서도 미움받지 않는 대화의 시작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말을 잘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말을 예쁘게 꾸미는 기술도 아닙니다. 관계를 지키는 시작의 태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살다 보면 이 말은 꼭 해야겠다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가족 간의 약속 문제, 생활 습관 문제, 돈 이야기, 집안일, 자녀에게 전해야 하는 말, 오래된 친구의 반복되는 행동, 이웃과의 경계 문제. 말하지 않으면 마음이 답답해지고 말하면 관계가 틀어질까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선택합니다. 이번엔 그냥 넘어가자. 내가 참으면 되지. 괜히 말 꺼내서 분위기 깨지 말자. 처음에는 이 선택이 괜찮아 보입니다. 성숙해 보이고 어른다운 판단처럼 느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마음속에 설명하기 어려운 상처로 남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지냈는데 문득 혼자 있을 때 그 장면이 떠오릅니다. 그때 왜 아무 말도 안 했을까? 그때 왜 그냥 넘겼을까? 그리고 감정은 정리되지 않은 채 쌓여갑니다. 이렇게 쌓인 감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느 순간 전혀 다른 말로 전혀 다른 상황에서 불쑥 튀어나옵니다. 그때 사람들은 상대보다 자기 자신을 더 많이 탓합니다. 내가 괜히 예민했나? 내가 참았어야 했나? 내가 문제였나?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할 말이 있다는 것은 관계를 망치고 싶어서가 아니라 관계를 지키고 싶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문제는 말의 내용이 아닙니다. 말을 꺼내는 방식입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이 가장 강한 거부감을 느끼는 순간은 비판의 내용이 아니라 비판이 전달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같은 이야기라도 왜 당신은 항상 그래요로 시작하면 상대는 내용을 듣기도 전에 마음의 문부터 닫아버립니다. 하지만 제가 이 상황에서 조금 불편함을 느꼈습니다로 시작하면 상대는 이야기를 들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 차이는 대화의 시작에서 이미 결정됩니다. 품위 있는 말이란 침묵이 아닙니다. 참는 것도 아닙니다. 품위란 상대를 공격하지 않으면서도 자기 입장을 분명히 드러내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대화의 출발은 상대를 평가하는 말이 아니라 내 상태를 설명하는 말이어야 합니다. 왜 당신은 항상 그래요가 아니라 이 상황에서 저는 이런 마음이 듭니다라는 출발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대화는 싸움이 되지 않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말을 꺼내야 할 순간이 왜 더 어려워지는지, 그리고 그 말이 왜 자꾸 목에서 멈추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제로 관계를 부드럽게 여는 출발 방식들을 하나씩 살펴보려 합니다. 이건 제 마음 이야기입니다. 상대를 건드리지 않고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에게 불편한 마음을 전해야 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말입니다. 왜 그렇게 했어요? 그건 좀 심하지 않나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 말로 시작하면 분위기가 굳을 거라는 것을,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예 말을 꺼내지 않습니다. 혹은 참다가 어느 날 감정이 실린 말로 한꺼번에 쏟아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건 제 마음 이야기입니다. 이 말을 들은 상대는 순간적으로 멈춥니다. 왜냐하면 이 말은 당신이 틀렸다가 아니라 내 마음을 설명하겠다는 표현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사람이 대화를 피하는 가장 큰 이유를 공격받을 것이라는 예상이라고 설명합니다.
대화의 시작에서 상대의 행동을 지적받을 것 같다고 느끼는 순간 사람의 뇌는 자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이건 제 마음 이야기입니다 라는 말은 이렇게 전달됩니다. 당신을 공격하지 않겠습니다. 설득하려 들지 않겠습니다. 내 감정을 설명하겠습니다. 그 순간 상대는 이야기를 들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스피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감정을 숨기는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서 멀어지고 감정을 분명히 아는 사람은 타인에게도 분명해진다. 자기 마음을 차분히 드러내는 말은 관계를 흐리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해를 줄여줍니다. 제가 너무 예민한 걸 수도 있는데요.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이 계속 마음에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대개 자기 자신을 의심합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가? 괜히 문제 삼는 건 아닐까? 이 나이에 이런 걸로 말하면 유난스러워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결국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눌러둔 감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조용히 쌓였다가 전혀 다른 말로 어느 날 튀어나옵니다. 그럴 때 이렇게 시작해 보십시오. 제가 너무 예민한 걸 수도 있는데요. 이 말을 자신을 낮추는 표현이 아닙니다. 내 생각이 전부는 아닐 수 있다는 여지를 두고 함께 정리해 보자는 행동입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이 가장 강하게 반발하는 순간은 자기 판단이 단정될 때입니다. 그건 문제다. 그건 잘못이다. 이 말들은 상대에게 결론부터 던지는 말입니다. 반면 제가 예민한 걸 수도 있다는 표현은 판단을 열어둡니다. 중요한 점은 이 문장이 자기 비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말을 자기를 낮추는 표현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상대를 세우는 표현입니다. 내 생각이 전부는 아니다. 함께 정리해보자. 이 태도가 상대를 말하게 만듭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을 부드럽게 하면 뜻이 오래 남는다. 강한 말은 순간은 시원할지 몰라도 관계에 상처를 남깁니다. 부드러운 말은 시간이 지나도 대화를 이어줍니다.
이건 제 부탁입니다. 요구를 존중으로 바꾸는 말. 살다 보면 상대에게 무언가를 요청해야 할 순간이 있습니다. 가족에게 생활 습관을 이야기해야 할 때, 지인에게 반복되는 행동을 조심해 달라고 할 때, 자녀에게 방향을 제안해야 할 때, 이때 우리는 말을 꺼내기 전부터 망설입니다. 괜히 간섭처럼 들리진 않을까? 명령처럼 받아들이진 않을까? 그래서 말이 두 극단으로 나뉩니다. 아예 말을 하지 않거나 참다 참다 날 선 말로 나옵니다. 그럴 때 이렇게 시작해 보십시오. 이건 제 부탁입니다. 이 말을 들은 상대는 거절당한 느낌보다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먼저 받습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요구를 들을 때보다 부탁을 들을 때 협조 의지가 훨씬 높아진다고 합니다. 요구는 선택권이 없다는 신호를 주고 부탁은 선택권이 있다는 신호를 줍니다. 이 문장은 상대에게 이렇게 전달됩니다. 강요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의 판단을 존중합니다. 그래서 관계가 틀어지지 않습니다. 이 말이 부담되시면 말씀 주세요. 어떤 말은 아무리 필요해도 꺼내는 순간부터 무겁습니다. 상대가 상처받을까 걱정되고 관계가 틀어질까 망설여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결론을 내립니다. 그냥 말하지 말자. 이 정도는 내가 참자. 하지만 참는 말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시작해 보십시오. 이 말이 부담되시면 말씀 주세요. 지금 당장 받아들일 준비가 없어도 괜찮다는 안전한 신호를 줍니다. 지금 들을 준비가 안 되어도 괜찮습니다. 이 말은 상대의 마음을 안전하게 만듭니다. 앞에서 우리는 관계를 부드럽게 여는 황금 첫 문장 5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아무리 의도가 좋아도 이제 절대 쓰면 안 되는 말들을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이 말들은 대부분 악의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까운 사람일수록 습관처럼 튀어나오는 말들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관계를 가장 빠르게 굳게 만듭니다. 그래서 결론이 뭔데요? 말의 속도가 관계를 무너뜨릴 때 누군가 이야기를 시작할 때가 있습니다.
조금 천천히 말하고 과정 설명이 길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마음속에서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점만 말해주면 좋을 텐데, 결론이 뭔지 빨리 알고 싶은데. 그리고 무심코 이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이 뭔데요? 말한 사람의 의도는 효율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시간을 아끼고 싶었을 수도 있고 이야기를 정리하고 싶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들은 상대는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내 이야기는 중요하지 않구나. 빨리 끝내야 하는 이야기였구나. 그 순간부터 이야기의 흐름은 끊기고 마음은 움츠러듭니다. 심리학에서는 사람이 자신의 이야기를 할 때 과정의 인정을 결과만큼 중요하게 여긴다고 설명합니다. 사람은 결론을 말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 결론까지 오게 된 자기 경험을 인정받고 싶어서 말합니다. 그런데 결론이 뭐냐는 말은 이 과정을 단번에 잘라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대화를 빠르게 만드는 말이 아니라 대화를 닫아버리는 말이 됩니다. 철학자 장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빠른 말은 뜻을 잃고 급한 마음은 길을 잃는다. 대화는 속도가 아니라 안전함이 필요합니다. 결론을 재촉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대화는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관계는 빨리 정리해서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들어줘서 따뜻해집니다. 그건 내가 잘못 생각한 거야. 옳은 말을 해도 관계가 멀어지는 이유. 가까운 사람과 이야기하다 보면 상대의 생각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자녀의 선택, 이웃과의 갈등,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까지 속으로는 저건 아닌데라는 말이 목까지 차오릅니다. 그 순간 이 말이 튀어나옵니다. 그건 내가 잘못 생각한 거야. 말한 사람은 상대를 바로잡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틀린 길로 가는 것 같아 걱정이 앞섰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들은 상대는 설명할 마음을 잃습니다. 이미 결론이 내려졌구나. 내 생각은 들을 가치가 없구나. 그 순간부터 대화는 이해가 아니라 방어가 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대화 초반에 틀렸다는 메시지를 들으면 사람은 내용과 상관없이 방어 태세를 취한다고 합니다. 이 말은 사실을 지적하는 말처럼 보이지만 상대에게는 자기 생각과 감정을 통째로 부정당하는 느낌으로 전달되기 쉽습니다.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가장 위험한 말입니다. 독일 철학자 칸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수단으로 대하지 말고 언제나 목적으로 대하라. 상대를 바로 잡아야 할 대상으로 만들면 관계는 닫힙니다. 판단은 대화가 충분히 이루어진 뒤에도 늦지 않습니다. 내가 해봐서 아는데. 경험이 많을수록 더 조심해야 할 말. 살다 보면 비슷한 일을 여러 번 겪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이미 결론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자연스럽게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내가 해봐서 아는데. 말하는 사람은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시간을 아껴주고 싶었을 수도 있고 실수를 막아주고 싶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들은 상대는 속으로 이렇게 느낍니다. 내 이야기는 이미 끝났구나. 내 경험은 중요하지 않구나. 그리고 대화는 조용히 멈춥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자기 경험이 가볍게 취급된다고 느낄 때 대화 참여 의욕이 급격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 문장의 문제는 경험 그 자체가 아니라 경험을 꺼내는 순서입니다. 경험을 먼저 내세우면 상대는 자기 이야기를 펼칠 공간을 잃습니다. 대화의 시작은 경험을 나누는 자리가 아니라 경험을 들어주는 자리여야 합니다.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는 자는 말하지 않고 말하는 자는 알지 못한다. 이 말은 침묵을 권하는 말이 아니라 때를 아는 지혜를 말합니다. 오늘 우리는 품위 있게 할 말은 다 하면서도 미움받지 않는 대화의 시작에 대해 길게 이야기했습니다. 핵심은 말을 잘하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말을 예쁘게 꾸미라는 뜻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대화의 시작에서 조금만 더 상대의 마음 쪽으로 다가가자는 이야기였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이 어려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말은 더 조심스러워지고 더 무거워졌을 뿐입니다. 완벽하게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소개한 말들 중 단 하나만 기억해도 충분합니다. 그 말들이 상대의 마음을 풀고 그 풀린 마음이 대화를 이어가게 합니다. 그리고 그 대화는 우리의 관계를 조금 더 따뜻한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대화는 이기는 기술이 아니라 함께 머무는 태도입니다. 그 태도는 언제나 첫 문장에서 시작됩니다.